그래서 제가 이제 여, 그 어려웠던 점이 뭐냐면, 우리가 그럼 옛날 그 자료를 찾는 데는 이제 우리가 이제 뭐 실록이나 이제 역사서를 이제 찾아야 하는데 어떤 키워드를 넣어서 찾아야 하냐. 그게 저한테 난제였어요. 그래서 지금까지 앞에서 얘기했던 중국이나 일본 애들이 했던 단어들을 한번 이렇게 공부하게 된 거고, 우리가 이제 먼저 이제 조선 왕조 실록 같은 경우는 이제 국사편찬위원회 한국사에 보면 이게 다 번역이 돼 있어요. 한, 한자로도 돼 있고 한글로도 번역이 돼 있어요. 그런데 제일 중요한 것이 키워드를 알아야지 사실은 자기가 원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러면 일단은 뭔 모르고 하여튼 도금을 쳐보자 하고 이제 도금도 쳐봤는데, 예? 도금 외에 우리 옛날에 실록 같은 데에 나오는 것은 뭐냐면 도금 도자의 도자도 있지만 그 우리가 이제 칠하다 할 때 도, 뭐냐면 페인트 칠을 한다든지 뭐 이럴 때 이제 바르다 할 때 도자도 있고 소금이라는 것도 있어요. 소는 뭐냐면 녹을소예요. 근데 이 이조 시대 때 이때는 그 녹을 소자를 또 이렇게 쓰더라고요. 그런데 멸자는 없었어요. 멸금은 없었어요. 멸금은 그 일본 애들이 그래 그 음, 칠백오십 년대 그 우리나라 삼국시대 때 걔네들이 그때 그 단어를 썼는데 우리 실록에는 그런 단어는 없더라고요. 대신에 그 소금이라는 단어가 이 확인됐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이 그 실록을 이렇게 찾아보면 그 거기에 이제 도금이라는 단어들이 이렇게 나오는데, 응? 뭐냐면 대개 그 은이나 브라스나 그 동이나 그 위에다 이제 금을 이제 입히는 거예요. 이게 이제 그 태조 때 얘기고, 태조부터 순종까지 실록은 태종부터 실록, 그 순조까지 쫙 돼 있어요. 예. 그리고 이제 원래 이제 실록이라는 이것은 이제 정식명은 이렇게 돼 있습니다. 혹시 뭐 참고로 알아두시면 좋습니다. 정식, 이렇게 실록이라는 것은 정식명이 아니고, 이렇게 이제 굉장히 정식명은 길어요. 순종도. 예? 우리가 우리 것에 대해서 사실 모르는 바가 너무 많아가지고 제가 한마디 했습니다. 그, 아까 그, 그, 실록에 몇 개의 단어가 나오는지도 제가 그 표시를 했는데 칠십칠 건이 나와요. 예, 전체 실록에. 그런데 아쉽게도 그 쪽의 그 내용들을 보면 우리가 사 대 사상에 찌들어 있다는 것이 거기에 너무 많이 나와서 제가 사실은 디테일하게 한마디 한마디 안 하려고 그래요. 예? 세종대왕 때 시대도조차도 뭐냐면 청나라 사신이 하나를 더 저 개인적으로 꼽을 치고 싶다 해가지고 금도금한, 예? 그것을 하나 좀 따로 돌라 하는 그런 것까지 자세하게 느꼈어요. 세종대왕조차도 청나라 사신 온다고 해가지고 막 맨발로 막 나가는 거예요. 그게 우리의 현실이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뭐 실록에 대한 디테일한 사항들은 얘기하고 싶지 않습니다. 네. 고려사에서도 이 그 한번 이제 쭉 제 키워드를 좀 찾아봤습니다. 예, 예. 차, 쭉 찾아봤는데 거기도 보면 한 스물여덟 곳에서 이제 도금이라는 단어가 이제 주로 나왔어요. 도금이라는 단어. 응? 이, 그, <clears throat> 초창기부터 하여튼 뭐 이게 도금이라는 단어들이 대개 이제 쭉 나왔고, 이제 삼국유사하고 삼국사기를 제가 이제 뒤져봤는데, 삼국유사에는 이제 그런 단어가 좀 잘 안 나왔지만, 이제 삼국사기에는 예, 몇 단어가 좀 나왔습니다. 예, 삼국사기에는 한 네 곳이 이제 나왔는데, 대개 이제 도금이라는 단어가 이제 주였어요. 예? 그 옛날에는 그러니까 이제 우리 삼국시대 때도 이제 도금이라는 단어를 썼는데, 그 내용은 주로 아말감법입니다. 주로 아말감법. 예? 아말감법에 대한 뭐 디테일한 얘기는 제가 좀 안 하겠습니다. 이 아말감법에 의해서 사실은 이제 뭐 불상이나 뭐 이런 것을 많이 했는데, 그것에 대해서 프로세스와 관련된 자세한 책들이 사실은 국내보다도 중국에, 중국의 그 애들이 서적으로, 중국 책으로 돼 있어요. 그것을 이제 오주 소종 박물 고변이라고 하는 이제 이규경이라는 사람이 이제 이 중국 사람입니다. 한국 사람이 아니에요. 예. 썼는데 이걸 이제 우리 이제 최주 박사님이 이제 그 돌아가신 이제 최주 박사님이 이런 것을 다 번역을 해놨어요. 또 이제 뭐 천공괴물이라고 그래가지고 마찬가지인데, 이건 전부 전통 금수은 아말감법을 그 복원한 경주 월지 출토 신라 그 불동상존 판불에 대한 것을 실질적으로 이 방법에 의해서 한번 해본 거예요. 이대로 정말 하면 되나 했더니 됐어요. 이게 한 십 년 전에 됐습니다. 이걸 그 문화재 그 우리 국내 이제 문화재 연구팀들이 복원을 하는 일을 한번 해봤어요. 그러니까 이 프로세스가 맞더라 하는 것을 이제 했는데, 그 당시에 그러면 산 같은 건 어떻게 해서 구하냐, 뭐 이런 것도 여기 이제 좀 다 있습니다. 예? 예? 에칭을 해가지고 클리닝을 해야 하는데 그걸 어떻게 하냐 하는 그런 것들은 이제 거기 다 있습니다. 그 다음에 뭐 제가 이제 다른 이제 백과사전이나 뭐 이런 것들을 이제 쭉 찾아봤는데, 지복유술이라는 것이 사실 우리나라 현대판은 이제 백과사전인데, 거기에는 이제 이런 것들이 잘 안 나왔고, 성호세설도 굉장히 유명한 이제 그 문집으로 이제 그런 그 도금이라는 키워드를 한번 그 쭉 찾아봤는데 거기도 찾아볼 수가 없었습니다. 대신에 실록의 원본 중에 하나가 되는 승정원 일기, 승정원 일기를 이렇게 쭉 찾아봤더니 거기에는 도금이라는 단어로는 서른일곱 건, 또 이제 그 칠하다고 하는 도자로 쓴 것의 도금이 이제 서른일곱 건, 또 그 녹는다고 하는 도금 소자의 소금으로 나오는 게 열한 건, 이렇게 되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총 팔십오 건이 됐는데 아까 제가 실록에서는 칠십칠 건이 나왔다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그 더 원본에 해당하는 승정원에서 이제 그 더 많은 키워드를 찾을 수가 있었습니다. 요게 이제 승정원 일기에 이제 나오는 몇 가지의 이제 예, 도, 도금, 뭐 그 동해 도금을 하는 겁니다. 이 동도금이라고 하면 우리가 이제 copper electroplating이 아니라 동해 도금을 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한자를 잘못 읽으면 헷갈릴 수가 있어요. 예. 그 뭐 도금에 대한 이제 제품들은 뭐냐면 이제 요대나 뭐 이런 것들인데, 그 당시에도 뭐냐면 예? 뭐야 이게 제품이 이 전체가 이제 그 어? 금으로 된 줄 알았는데 겉만 이제 도금만 금으로 이제 그 아말감 도금 한 거 가지고 속이는 일이 있었는지 간품을 했어요. 예? 왕이 명령을 내려가지고 이게 진짜인지 아닌지 한번 예? 간품을 해봐라. 예? 그런 것은 그 후에도 뭐 그 신문에 많이 있었습니다. 현대, 현대 신문에도. 예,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게 이제 여기 이제 칠하는 이제 도자 있잖아요. 칠하는 도. 여기 서른일곱 건이 나오는데 이런 것은 주로 어떤 거냐면 소재가 그 나무라든지 꼭 이제 금속이 아닌 데에도 이제 쓰고 그랬어요. 그 뭐냐면 이 옥교라고 그래가지고 임금이 타는 말이 그 <clears throat> 가마 또는 뭐 왕비가 타는 가마 이런 데는 또 금치장이 많았던 거예요. 그때는 이제 이런 이제 그 도자를 많이 쓰더라고요.
제가 이제 또 이제 소자, 그 녹는 소자를 이제 찾은 예를 한번 보여주는데, 요것은 영조 때 얘기인데, 예, 우리 이제 그러니까 그, 응? <clears throat> 뭐야, 그 소재 자체가 뭐냐면 그 금속도 아니고 그 나무도 아니고 우리 이제 그 상아 같은 이제 뼈, 예? 그런 것을 연마해가지고 그때 이제 칠할 때는 이제 이게 아말감법 비슷한 그, 그런 것을 이제 했다는 것 같습니다. 요 소금에 대한 정확한 프로세스에 대한 것은 저도 지금 그 확인을 못했습니다. 그런데 같은 이유가 아니겠나 하는 추정만 할 뿐입니다. 그 외에 이제 뭐 그 이조 후기에는 사실은 그 비상대책 그 위원회 비슷하게 비변사를 통해서 이제 정치가 이제 주도됐는데, 그때 이제 만들어진 게 이제 비변사 아니겠습니까? 그, 응? 그때 이제 거기를 쭉 찾아봤을 때도 이제 도금도자를 쓰는 이제 도자가 이제 세 건이 나오고 칠할 도자가 하나 나오고 멸할 도자는 뭐 없는 것으로 그때 확인이 됐습니다. 예, 그 이제 영조 때 이제 한 예를 이제 그 드는 건데, 그 당시에는 이제 뭐, 어? 뭐냐면 그 도금을 여러 군데 다 많이 했던 모양인데, 예, 동, 동에다가도 도금을 하지만 비석 같은 것들을 이렇게 또 어? 세워가지고 하는 그런 때는 이제 이런 도, 도자를 쓰더라고요. 예? 비석에다가 이제 금을 입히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걸 하지 못하게 이제 이 임금이 명령을 내렸다 하는 게 이제 저 내용입니다.
주최자 사무국에서 안내 말씀드립니다. 강문경 부산에서
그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외규장각과 관련된 자료를 이제 저희들이 이제 쭉 찾아봤는데,
참여 바랍니다. 다시 한번
거기는 아까도 얘기했듯이 이제 가마 같은 것들이 이제 많이 나오잖아요. 예?
산림문화와
그래서 이제 뭐 그 왕실의 이제 가마들에 보면 여러 가지 이제 데코레이션들이 많이 있어요. 예?
감사합니다.
그래서 거기에 이제 데코레이션 중에 보면 이와 같이 금을 이제 철판, 철편 위에 입히는 거, 이것은 또 이제 뭐 황동 위에 이제 자물쇠인데 거기다가도 이제 뭐 금을 입혀가지고 이런 그, 그 가마 나지는 이제 왕실에 이런 그 권위를 나타내는 그런 쪽 분야의 그 일을 도금, 금을 입히는 일들을 해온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지금까지 뭐 여러분들 뭐 그 경청해 주신 데 굉장히 감사한데, 여러분들이 기대하는 어떤 그런 것들이 어떤 것인지는 잘 몰라도 제 나름대로 아, 우리의 도금과 관련된 것이 현대와 관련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거하고는 거리가 멀지만 단어 자체에 대한 의미도 많이 다르구나. 그런 것을 여러분들이 예, 오늘 이 자리를 통해서 예, 다시 한번 예, 인식할 수 있는 계기가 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을 좀 하면서, 앞으로 저는 뭐냐면 그 우리 분야에 어떤 그 이 그러면 일제시대에 그때 쓰던 그 정육이나 이런 것들은 어디서 어떻게 들어와 가지고 그 일들이 했나. 또 그 당시 지금 뭐 약품 회사들이 우리나라 이제 이제 자꾸만 이제 개발되고 있지만 그 당시에 그 약품들은 어디서 어떻게 가져가지고 우리나라의 이제 약품 역사에 대한 것들도 한번 좀 이렇게 좀 그 정리를 해보는 계기를 누군가는 좀 해봐야겠다. 그래서 도금 기자재와 관련된 그런 일도 좀 그 누군가 그 어? 이 분야에 예, 좀 해주면 우리의 그 앞으로 계기되는 대로 그 우리나라의 하여튼 뭐 그 역사적인 정립이 좀 되지 않겠나 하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혹시 계기되면 그런 거와 관련된 정보들을 저한테 그 함께 나눌 수 있는 계기가 좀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